그렇게 돼요. 막내? 뒤에서 막내. 뒤에서 막내.
아, 할까 해야지.
바람도 안 부는. 네? 하나가 안 돼.
괜찮아, 여기서 찍고 있잖아. 장모님! 아니, 같이 해.
아, 산이라 위험하대. 그래서 자꾸 꺼지네.
아, 여기는.
응. 가랑이 하나만 다 둬. 그래. 이쪽으로 오세요. 자, 오늘 좋은 날이니까 축하송 알죠? 축하송. 그 음악 좀 들어봐요. <laughs> 이왕이면. 음악이 없으면 몰라도. 자, 다 같이 박수 힘차게 치시고 따라 불러주세요. 개사해갖고 하는 거 알죠? 축하합니다. 자, 음악 주세요. <laughs> 스마일 공연단에. 자, 박수 한번 주세요. 네, 오늘 25년 또, 네, 한 해를 맞으면서 우리 스마일 공연단 체육행사 및 송년회를 개최합니다. 자, 모두 즐거운 시간 되세요. 박수 한번 주세요. 박수. 카메라. 됐어요? 됐으면 됐다고 말을 해야지. 계속 서 있잖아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잘하셨어요. 이제